지난 십 년 동안 한국교회의 미자립 교회를 자립하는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해온 상계교회가 올해도 교회 부흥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사들은 부흥을 갈망하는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하루 종일 부흥을 위한 실제적인 방법들을 전했습니다. 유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노원구에 위치한 상계교회 본당이 여유의 자리 없이 가득 찼습니다. 올해로 열한 번째를 맞이한 리메이크 교회 부흥 세미나에 전국에서 온 목회자 부부와 부교역자 팔백 명이 찾은 것입니다. 교회 개척 성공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시대에 미자립 교회에서 목회하는 어려운 목회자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 시작한 부흥 세미나가 어느덧 십 년을 훌쩍 넘었습니다. 올해 세미나까지 팔천 명이 찾아 새 힘을 얻었습니다.
아, 한국교회가, 미자립교회가 실제적인 미자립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통계가 나오는데, 아, 어렵고 힘든 교회들이 힘을 얻는 조그만 디딤돌이라도 된 것 같아서 아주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각오를 또 갖게 됩니다.
세미나 중에는 상계교회가 진행한 목회 코칭을 통해 부흥한 사례를 나누는 시간이 참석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안동에서 목회하던 정진선 목사는 부흥 세미나와 목회 코칭에 참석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교회 학교는 없고 스물일곱 명의 장년만이 출석하던 교회가 현재는 장년 칠십 명이 출석하고 열다섯 명의 영유아로 인해 교회 학교가 생겼으며 불신자 가정 아이들 스무 명이 토요 학교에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 교회가 굉장히 힘든 교회였는데 예, 여기서 받은 이 도움을 가지고 목회 별다르게 한 게 없고 사실은 무, 무식하게 있는 그대로 나가서 전도하라 하면 전도했고 기도하라 하면 기도했고요. 그렇게 했더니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한국교회 제이의 부흥을 꿈꾸는 서길원 목사는 미자립교회 목회자들에게 용기를 갖고 도전하자고 당부합니다. 서 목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앞으로 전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꾸준히 목숨 걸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성도들이 감동하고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래서 저는 한국교회 꼭 말하고 싶어요. 용기 좀 회복하자. 하나님 살아계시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다. 용기 회복하고 뭐라도 좀 해보자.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한편 상계교회는 앞으로 교회 부흥 세미나가 한국교회의 목회자 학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준비한다는 계획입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